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구형 에펠로 목 푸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이렇게 뒤집었을 때 매끈한 면으로 먼저 푸실 거고요. 그 다음에는 이렇게 웨이브 있는 면으로 풀어볼게요. 그대로 누워주시고 네, 도구를 이렇게 두셔서 매끈한 면이 내 목 쪽으로 가도록 합니다. 목과 머리카락 경계에 두시고 여기서 먼저 호흡만 해볼게요. 두 다리는 무릎을 접고 호흡을 세 번 정도 반복합니다. 깊게 마셨다가 내쉬고 두 번 더 호흡 깊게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한 번 더 호흡을 마셨다가 내쉽니다. 네, 이번에는 이제 괜찮으시면 요 에펠 웨이브 면에 목을 두실 거예요. 목과 머리카락 경계에 웨이브 면을 두시고요. 고개 좌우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해주시는데 목이 많이 뻐근하거나 자극이 강하신 분들은 가만히 둔 상태로 그냥 호흡만 내쉽니다. 내쉴 때 기울여 주시고 오른쪽이랑 왼쪽 중에 불편한 곳이 있다면 더 불편하고 자극이 강한 부위에 두시고 호흡을 먼저 내쉽니다. 네, 이번에는 조금 더 강하게 자극을 한번 줘볼 건데요. 너무 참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가만히 둔 상태로 호흡만 해주시고요. 괜찮다면 같이 따라 해볼게요. 마시는 호흡에 양팔 만세하셔서 가슴도 살짝 들어 올리실 거예요. 내쉬면서 팔 내려줍니다. 네, 요렇게 먼저 네 개를 해볼게요. 호흡을 마시고 가슴도 살짝 들어 올렸다가 내쉽니다. 후, 하나 마시고 후, 둘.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목의 자극이 더 강하게 갈 거예요. 후, 셋. 한 번 더 호흡을 마시고 가슴 약간 들어 올리셨다가 내쉽니다. 네, 네, 잠시 또 호흡 고를게요. 네, 이번에는요, 이 웨이브를 조금 더 아래로 내려주시고 여기서도 목이 많이 아프시다면 호흡만 해주시고 그래도 아프다면 수건을 꼭 깔아주세요. 네, 이번에 팔을 한번 교차를 해보실 건데요. 호흡을 마실 때 이렇게 앞으로 나란히 하실 거고 내쉬면서 오른팔 위로 왼팔 아래로 내립니다. 다시 마시면서 내쉬고 왼팔 위로 오른팔 아래. 네 개 해볼게요. 마시고 후, 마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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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. 네, 양팔 만세하셨다가 가슴 들어 올리고 내쉴 때 팔 내려줍니다. 네, 호흡 고를게요. 네, 이제 여유가 되시면 조금 더 아래로 내려서 여기서도 머리 무게 실어주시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. 네, 여기서는 팔 움직이지 않고 목만 움직여서 풀어볼게요. 네, 왼쪽으로 기울여서 호흡 세 번 합니다. 깊게 마셨다가 내쉬고 두 번 더 호흡 깊게 마시고 내쉽니다. 한 번 더 호흡을 깊게 마셨다가 내쉬고 마지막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또 호흡 세 번 할게요. 깊게 호흡 마시고 내쉬고 두 번 더 호흡 깊게 마셨다가 내쉬고 마지막 한 번 더 호흡을 깊게 마셨다가 내쉽니다. 네, 천천히 가운데로 돌아오고요. 네, 목 불편하시면 머리, 손으로 머리 받쳐서 들어 올리고 몸을 한쪽으로 돌려서 한 손씩 바닥 짚고 천천히 자리에 일어나서 앉을게요. 이렇게 오늘은 웨이브 에펠로 목만 한번 풀어보았어요. 목만 풀어도 좀 왠지 눈도 좀 맑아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. 이 눈신경이랑도 목이 다 연결돼 있어서 그런데요. 네, 목 안 좋으신 분들, 또 목 뻐근하신 분들, 또 두통 있는 분들 많이 해주시면 좋습니다. 네, 그럼 다음에는 또 다른 동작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